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같이 유능하고 의율적인 동맹국에 힘을 실어주는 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정책 비전입니다. 미국 엘브리지 콜비 후보자가 한 말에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사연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버트 스트라이커입니다. 미 육군 중장이자 현재 인도 태평양 안보조정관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재취임 직후 이 자리에 임명되었죠. 제 사무실 창문에서는 펜타곤의 넓은 잔디밭이 보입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일찍 출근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아시아 지역 안보 현황을 담은 보고서들이 산처럼 쌓여 있더군요. 제 임무는 명확합니다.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의 영향력 확대를 견제하고 동맹국들의 방위 역량을 강화하는 것이죠. 특히 한국을 아시아 안보의 중심축으로 발전시키는 것이 제 최우선 과제입니다. 사실 저는 한국과 깊은 인연이 있습니다. 젊은 소령 시절 용산 기지에서 근무했고 이후 국방대학원에서 한국의 고위 장교들과 함께 공부했죠. 한국 장교들의 전문성과 열정은 언제나 저를 감탄하게 만들었습니다. 한국군의 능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합니다. 오전에는 헤리티지 재단의 프로젝트 이천이십오 보고서를 다시 검토했어요. 이 보고서는 미국의 인도 태평양 동맹국 중 가장 잘 갖춰진 전력을 보유한 나라로 대한민국을 꼽고 있습니다. 육해공 통합 전력, 첨단 미사일 체계, 세계 최고 수준의 전자전 능력, 더불어 경제력과 방산 기술력까지 갖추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강력하고 자립적인 동맹국의 모델로 한국은 완벽합니다. 제 책상 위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국방부 정책관이었어요. 대통령이 아시아 전략에 대한 브리핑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준비하라는 내용이었죠. 우리가 무엇을 줄 수 있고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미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라는 이니셔티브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한국을 중심으로 한 지역 안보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계획이죠. 먼저 한국과의 전시작전 통제권 이양 협상을 진전시키고 한국군의 독자적 작전 수행 능력을 강화할 겁니다. 이를 위해 정보감시정찰 자산 확충과 미사일 방어체계 고도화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곧 서울을 방문해 한국 측과 이 계획을 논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중국과 북한이 핵무기를 늘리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한국과의 전략적 협력을 확대해야 한다는 생각이었죠. 그것이 아시아에서 미국의 영향력을 유지하는 핵심이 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브리핑을 앞두고 재단의 프로젝트 이천이십오 보고서를 더 깊이 분석했습니다.
제 사무실에 틀어박혀 꼬박 하루를 이 보고서와 함께 보냈죠. 이 보고서의 핵심은 명확했습니다. 중국의 군사력 증강에 대응하기 위해 동맹국과의 결속을 강화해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이 미국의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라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에 형광펜으로 밑줄을 그었습니다. 보고서는 일본과 한국의 군사력을 비교하고 있었어요. 일본은 헌법 제약으로 인해 공격용 미사일을 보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탄도미사일 능력이 뛰어나죠. 육군 전력도 한국이 압도적으로 강합니다. 오십만 명이 넘는 현역 병력과 최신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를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책상 서랍에서 제가 용산 시절 찍은 사진 한 장을 꺼내봤습니다. 한국군 특전사와 함께 훈련했던 사진이에요. 그들의 전투 기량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우리 그린베레도 감탄할 정도였죠. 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대만 유사시 중국군의 상륙 작전이 시작된다면 미국은 한국의 도움이 절실할 겁니다. 일본도 중요하지만 그들은 공격적 작전에 참여하기 어려워요. 한국은 다릅니다. 그들은 독자적인 전략 자산을 보유하고 있고 전투 경험과 의지도 강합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한국의 방위산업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개발 프로젝트를 보면 알 수 있죠. 거의 독자적으로 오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고 있으니까요. 세계 방산시장에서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는 이미 폴란드, 터키 등에 수출되고 있습니다. 이건 굉장한 성과입니다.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해군 정보부에서 온 전화였죠. 중국 해군이 동중국해에서 대규모 훈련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일상적인 훈련이지만 규모가 예년보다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들이 우리의 새로운 전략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점심을 건너뛰고 외교부의 동아시아 담당자와 화상회의를 했습니다. 한국에 대한 중국의 경제적 압박 가능성에 대해 논의했죠. 한국은 반도체, 배터리 등 첨단 산업에서 중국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미국이 한국을 지원한다면 안보 협력도 더 강화될 겁니다. 제 비서가 다음 날 일정표를 가져왔습니다. 오전 열 시에 국방장관과 미팅, 오후 두 시에는 합참의장과 화상회의가 있군요. 두 분 모두에게 제 구상을 설명할 계획이었습니다. 아시아의 안보 중심 국라는 이름이 마음에 들지 모르겠네요. 저는 창가로 다시 걸어가 비 내리는 워싱턴을 바라봤습니다. 한국을 아시아 안보의 중심축으로 만드는 전략이 성공한다면 미국과 아시아 동맹국들 모두에게 윈윈이 될 겁니다. 미국은 비용을 절감하면서도 영향력을 유지할 수 있고 한국은 전략적 위상을 높이고 자주국방 능력을 강화할 수 있을 테니까요. 서랍에서 서울 지도를 꺼내 펼쳤습니다. 다음 주에 있을 방문 계획을 검토하기 위해서죠.
용산 기지, 평택 기지까지 많은 미팅이 예정되어 있었어요. 이번 방문이 새로운 한미동맹의 시작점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에 도착한 첫날부터 분주하게 움직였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평택 캠프 험프리스에서 주한미군 사령관과 브리핑을 받았고 오후에는 서울로 이동해 한국 국방부를 방문했죠. 서울의 하늘은 맑고 쾌청했습니다. 과거 용산 기지가 있던 자리는 이제 공원으로 변모했지만 멀리 보이는 남산의 모습은 제가 소령으로 근무했을 때와 똑같았어요. 한국 합참의장과의 비공개 회의는 오후 두 시에 시작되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자 익숙한 얼굴들이 저를 반겼어요. 그중 몇몇은 예전에 함께 근무했던 장교들이었죠. 그들은 이제 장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회의에서 저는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 문제를 핵심 의제로 제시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문제는 한미 양국 간에 오랫동안 민감한 사안이었어요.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발발 직후부터 지금까지 한국군에 대한 전시 지휘권은 미국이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평시 작전 통제권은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에 이양되었지만 전시 상황의 지휘권은 여전히 미국에 있습니다. 저는 회의에서 분명히 말했어요. 궁극적으로 전작권은 한국에 넘겨야 한다고요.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정책 비전에 부합하며 한국같이 유능하고 의욕적인 동맹국에 힘을 실어주는 방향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물론 신중하게 검토해야 하지만 한국의 역할을 강화하는 노력을 적극 지지한다고 강조했죠. 합참의장은 진지하게 경청했습니다. 그의 눈에서 결의와 책임감이 느껴졌어요. 그는 한국군의 준비 상황에 대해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지난 십 년간 한국은 자체 방위력 강화를 위해 국방비를 꾸준히 증액해왔고 첨단 무기체계 도입과 개발에 투자해왔다고요. 특히 정보 감시 정찰 능력과 미사일 방어체계 구축에 집중했다고 합니다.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은 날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의 방위 자율성 강화는 단순한 권한 이양 문제가 아니라 실질적인 안보 과제입니다. 차를 마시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저는 전작권 전환이 한국 군사력의 발전과 성숙도를 인정하는 의미가 있다고 설명했어요. 또한 이것이 미국에게도 이익이 된다고요. 더 강한 한국은 미국의 부담을 줄여주고 역내 안보 구조를 더 견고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합참의장은 고개를 끄덕이며 한국이 준비되어 있다고 자신감 있게 말했습니다. 그는 한국군의 현대화 계획과 한미 연합 방위 태세 유지 방안을 상세히 설명했어요. 특히 북한의 비대칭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한국형 삼축 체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킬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대량응징 보복으로 구성된 이 체계는 북한의 위협에 대한 종합적인 대응 방안이라고 했습니다.
회의는 예상보다 길어졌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우리는 향후 협력 방안에 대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논의하고 있었어요. 전작권 전환을 위한 조건과 일정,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필요한 양국의 역할 분담까지. 한국 측은 전작권 전환을 위한 그들의 의지와 준비 상황을 분명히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이 진정성에 감동했어요. 그들은 단순히 권한을 넘겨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책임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국방부 건물을 나오면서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전작권 이양은 단순한 군사적 결정이 아닙니다. 이는 미국의 동아시아 전략, 한국의 자주국방 의지, 그리고 동북아 안보 환경의 변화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저는 워싱턴에 보낼 보고서 초안을 구상했습니다. 한국의 자주 방위력 강화가 미국의 전략적 이익과 일치한다는 점을 강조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트럼프 대통령과 국방장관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단순한 책임 이양이 아니라 더 효율적이고 강력한 동맹 체제를 구축하는 과정임을 명확히 해야 할 때라고 생각했죠. 서울에서 돌아온 후 일주일 동안 밤낮으로 준비한 프레젠테이션 자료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간결하고 명확하게, 그리고 경제적 이득을 강조하는 방식으로 구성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의 성향을 고려한 전략이죠. 저는 심호흡을 한 뒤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인도 태평양 안보 구상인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이니셔티브를 설명했어요. 핵심은 한국이 미국 동맹국 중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갖추고 있으며 이를 활용해 중국의 영향력 확대를 견제하는 것이었죠. 한국은 일본과 달리 공격적 미사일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오십만에 가까운 현역 병력을 갖추고 있다고 설명했어요. 이는 동아시아에서 중국 다음으로 큰 규모입니다. 한국이 지역 안보의 중심축 역할을 맡는다면 미국은 중국 견제에 훨씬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국방장관은 이 계획이 인도 태평양 전략을 강화할 것이라고 동의했고 국가안보보좌관은 중국의 반발 가능성에 대한 대응책을 물었습니다. 저는 준비해온 경제 안보 연계 전략을 설명했어요. 회의가 끝나고 백악관을 나오면서 깊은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이제 이 계획을 실행에 옮길 차례라고 생각했어요. 새로운 한미동맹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서울에 다시 도착한 이틀째, 북한의 군사적 위협에 관한 브리핑을 받기 위해 한국 합참을 방문했습니다. 회의실에는 한국군 고위 장성들이 모여 있었고 모두 진지한 표정이었습니다. 합참 정보분석관이 최근 북한의 군사활동에 대한 상세한 보고를 시작했습니다. 북한은 최근 몇 개월간 핵시설과 미사일 기지에서 활동을 증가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영변 핵시설에서는 플루토늄 재처리 징후가 포착되었고 동창리 미사일 기지에서는 새로운 장거리 미사일 개발 정황이 발견되었습니다. 합참 정보분석관은 이러한 움직임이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강화 정책에 대한 북한의 반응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어요. 저는 이 상황을 한국군의 정보 수집 및 분석 능력을 평가할 기회로 삼기로 했습니다. 북한의 위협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질문했고 한국군의 독자적인 대응 계획에 관심을 표했습니다. 합참의장은 자신감 있게 대답했습니다. 한국군은 이미 포괄적인 감시 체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북한의 모든 중요 군사시설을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들의 정보 분석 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발전해 있었어요. 합참의장과 커피를 마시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는 한국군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눈꽃 정찰위성 시스템에 대해 설명했어요. 이 시스템은 북한 전역을 이십사 시간 감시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을 활용해 이상 징후를 자동으로 분석한다고 합니다. 미국의 정보 지원 없이도 북한의 움직임을 충분히 감시할 수 있는 능력이 갖춰진 것이죠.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한국군의 이런 능력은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보 수집과 분석 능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독자적인 작전 수행이 불가능하니까요. 그날 오후 워싱턴에 상황 보고를 보냈습니다. 한국군이 북한의 도발에 효과적으로 대응한 사례를 상세히 설명하며 이것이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구상의 실효성을 입증하는 증거라고 강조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 소식에 만족했다는 답변을 보내왔습니다. 저녁에는 한국 국방과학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한국이 자체 개발 중인 첨단 무기 시스템들을 볼 수 있었어요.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고고도 장거리 미사일 방어 체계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었습니다. 이런 무기 체계들은 북한뿐 아니라 중국의 위협에도 대응할 수 있는 수준이었어요. 연구소 책임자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지난 십 년간 급속히 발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미국의 무기를 도입하는 것이 아니라 독자적인 기술로 고유의 무기 체계를 개발하고 있다고요. 한국의 방산 기술은 이미 세계적 수준에 도달했으며 주요 수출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호텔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에 잠겼습니다. 하루의 경험을 통해 한국이 진정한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이 될 수 있는 잠재력을 확인했어요. 한국은 단순한 미국의 동맹국이 아니라 이제는 동북아 안보의 주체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에게도 큰 이득이 될 것입니다. 한국이 지역 안보에 더 많은 책임을 맡으면 미국은 자원을 더 효율적으로 배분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중국 외교부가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정책에 관한 성명을 발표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제가 한국에 머무르는 동안 일이 터진 거죠. 성명서는 직접적으로 이니셔티브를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미국이 동아시아에서 군사 동맹을 강화하는 것에 대한 심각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특히 이것이 지역 불안정 요인이 될 것이라고 경고했어요. 호텔 조식을 먹으며 씨엔엔에서 이 뉴스를 봤습니다. 워싱턴에서는 국무부 대변인이 중국의 우려에 대응하고 있었어요. 그는 미국의 정책이 어떤 특정 국가를 겨냥한 것이 아니라 지역 안보와 평화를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오전 브리핑에서 한국 국방부 국제정책관은 중국의 반응이 예상 범위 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최근 중국의 외교적, 군사적 동향을 자세히 설명했어요. 중국은 지난 몇 년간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에서 군사활동을 강화해왔고 한국의 사드 배치에 대한 경제 보복을 시행한 바 있습니다. 저는 이런 중국의 반응이 우리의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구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물었습니다. 국제정책관은 중국의 반발이 불가피하지만 한국은 이미 이에 대한 대응책을 마련해두었다고 답했어요. 한국은 중국과의 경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공급망 다변화 정책을 추진 중이며 동시에 외교적으로는 대화 채널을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점심때는 미국 대사관에서 주한 미국 대사와 만났습니다. 중국 측은 비공식적으로 한미 군사 협력 강화가 레드라인을 넘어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다고 합니다. 특히 추가적인 미사일 방어 시스템 배치와 한국의 핵 능력 증강 가능성에 대해 우려를 표했다고 해요. 대사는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복잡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중국의 반발을 예상하고 있었으며 이에 대한 경제적, 외교적 대응 방안도 준비되어 있다고 했어요. 한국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백악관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한국 방문 결과를 상세히 보고했습니다. 특히 한국군의 역량과 전작권 전환 준비 상황, 북한의 위협에 대한 한국의 대응 능력, 그리고 중국의 반발과 한국의 외교적 대응에 중점을 두었어요. 제 보고서의 핵심은 한국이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역할을 수행하기에 충분한 능력과 의지를 갖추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국방장관이 물었습니다. 일본과 비교해서 한국의 신뢰성은 어떤지, 그리고 어느 쪽이 우리의 주요 파트너가 되어야 하는지 의견을 달라고요. 저는 분명하게 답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기대한 이상의 역량을 갖추고 있으며 일본보다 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라고요. 일본은 강력한 해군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헌법적 제약으로 인해 공격적 작전에 참여하기 어렵습니다. 반면 한국은 전면전을 치를 수 있는 능력과 의지를 갖추고 있죠.
또한 한국은 자체 방위산업이 발달해 있어 미국의 지원에 전적으로 의존하지 않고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국무장관은 중국의 반발과 그에 따른 외교적 영향에 대해 우려를 표했습니다. 저는 이미 예상된 반응이며 대응책도 마련되어 있다고 설명했어요. 특히 한국이 중국의 경제적 압박에 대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미국, 일본, 호주, 인도와의 공급망 다변화를 통해 한국의 중국 경제 의존도를 줄이는 전략이죠. 우리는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구상의 다음 단계를 논의했습니다. 합참의장은 한국군과의 연합훈련을 확대하고 전작권 전환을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마련할 것을 제안했어요. 국방장관은 한국의 방위산업 육성을 지원하면서 동시에 미국 방산업체들의 수출 기회도 확대하는 방안을 강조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국가안보보좌관이 저를 따로 불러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핵 억제력 강화 문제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이 관심을 갖고 있다고 했어요. 북한의 핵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어떤 옵션이 있을지 검토하라는 지시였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세 가지 옵션을 제시했습니다. 첫째, 미국의 전술 핵무기를 한국에 재배치하는 방안. 둘째, 나토식 핵 공유 모델을 도입하는 방안. 셋째, 한국의 독자적 핵 개발을 지원하는 방안이었죠. 셋째 옵션인 한국 핵무장을 중국의 아시아 지배를 막기 위한 궁극적인 선택지에 해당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독자적 핵 개발은 엔피티 체제의 도전이 될 수 있지만 북한과 중국의 핵 위협에 가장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기도 합니다. 국가안보보좌관은 관심 있게 경청했고 이 문제를 더 깊이 검토해보자고 했습니다. 그는 한국 국방장관의 워싱턴 방문 일정을 알려주었고 그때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논의할 계획이라고 했어요. 저녁에는 펜타곤 동료들과 간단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모두들 한국의 군사적 역량에 대한 재평가에 관심을 갖고 있었어요. 특히 한국의 방위산업 발전 수준이 놀랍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예전에는 미국의 기술 지원에 의존하던 한국이 이제는 자체 기술로 첨단 무기를 개발하고 있으니까요. 사무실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구상은 이제 막 시작 단계지만 그 성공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입니다. 한국은 충분한 군사력과 경제력, 그리고 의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미국의 지속적인 지원과 한국의 전략적 자율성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유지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얼마 후 상원 군사위원회 열렸습니다. 제가 직접 군사위원회에 참석해 콜비 후보자의 발언을 경청했습니다. 몇 달 동안 준비해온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구상이 드디어 공식적으로 언급되는 순간이었으니까요. 콜비 후보자는 자신의 서면 답변서를 통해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 정책 비전을 명확히 했습니다. 한국같이 유능하고 의욕적인 동맹국에 힘을 실어주는 것이 그 핵심이라고요. 특히 한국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에 대해 신중하게 검토해야 하지만 한국의 역할을 강화하는 노력을 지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전작권을 한국에 넘겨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되는 발언이었죠. 그러나 가장 주목을 받은 것은 한국의 핵무장 가능성에 대한 언급이었습니다. 콜비 후보자는 중국과 북한이 핵무기를 늘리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과 전략적 협력을 확대하기 위한 추가 옵션을 검토해야 한다고 밝혔어요. 특히 북한이 한국에 심각한 군사적 위협을 초래하고 있으며 미국과 일본 등에도 위협을 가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일부 상원 의원들은 한국의 핵무장 지원 가능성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했고, 다른 의원들은 이것이 중국과 북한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일 수 있다고 지지했습니다. 콜비 후보자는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그는 미국의 본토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동시에 한국 핵무장을 중국의 아시아 지배를 막기 위한 궁극적인 선택지로 고려해야 한다는 입장을 견지했습니다. 국방부로 돌아오는 길에 국방장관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콜비 후보자의 발언이 예상보다 더 직설적이었다고 걱정하면서 추가 브리핑을 요청했어요. 국방부에 도착하자마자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회의실에는 아시아 태평양 안보 담당 고위 관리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모두들 콜비 후보자의 발언이 미칠 파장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어요. 한국 핵무장 가능성에 대한 언급은 중국과 북한의 강력한 반발을 불러일으킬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것이 북한의 핵개발 억제와 비핵화 협상을 위한 레버리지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었어요. 국방장관은 저에게 콜비 후보자의 발언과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구상 사이의 연관성을 설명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저는 이 구상이 처음부터 한국의 방위 자율성 강화를 목표로 했으며 그 과정에서 다양한 핵 억제 옵션이 논의될 수 있음을 설명했어요. 특히 한국이 중국과 북한의 핵 위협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와 생각에 잠겼습니다. 콜비 후보자의 발언은 분명 파격적이었지만 어쩌면 이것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협상 전략의 일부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강력한 카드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음으로써 중국과 북한의 압박을 가하는 전략 말이죠. 시간이 늦어 사무실을 나서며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워싱턴의 밤하늘에는 별이 총총했습니다.
우리가 시작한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구상은 이제 더 큰 차원의 전략적 논의로 발전하고 있었어요. 한국의 전략적 가치는 이전 어느 때보다 높아졌고 미국과 한국의 동맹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가방을 챙기며 콜비 후보자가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중국과 북한이 핵무기를 늘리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과 전략적 협력을 확대하기 위한 추가 옵션을 검토해야 합니다. 이 말이 동아시아 안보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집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내일의 회의 준비를 위한 메모를 작성했습니다. 아시아의 안보 중심국 구상이 이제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한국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아시아 안보 질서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감동포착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